지금 미중 갈등은 이건 앞으로 몇십 년 동안 과연 세계질서의 재편에 누가 선두에 설 건가를 <laughs> 지속하게 될 거라고 보는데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갖고 있는 카드는 뭐가 있을까요?
제 그 뭐 경험 같은 거를 좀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인포맥스에 근무하면서 미국에 출장을 한 보름 정도 갔었는데요.
음. 음.
그때 이제 미국에서 그 방산업을 하는 그 한국계 미국인 꽤 상당히 성공을 해서 뭐 집도 큰 걸 갖고 계신 분이 로스앤젤레스 베이에 그 큰 화물선이 하나 있고, 그때 그분이 하는 말이, 그러니까 지금부터 벌써 이천십팔 년이니까 한 칠 년 전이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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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미국이 지금 주, 중국 그 해군 함정을 엄청나게 만들어서 굉장히 불안해한다. 그래서 지금 미국은 이미 그 조선업 그 기반 자체가 다 무너졌기 때문에 자기가 보기에는 수리조선, 어, 그래서 이제 급하게 지금 함정을 건조할 수는 없고, 이제 옛날에 쓰던 함정들이 지금 이제 뭐 이제 오래되니까 그런 것들이 묶여 있는 게 한 천 척이 넘는데, 자기는 그거를 가성비 높게 고칠 수 있는 게 우리나라라고 생각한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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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걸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해서 그때 무슨 뜬금없는 소린가 하는 생각을 했는데, 지금 보니까 그 마스카라는 게 이제 그런.